합당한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생명을 따라 살 때 합당한 교회 생활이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을 나눴고, 또 이번에는 이제 영을 따라 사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 영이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영이 있는 존재로 창조했지만 사람은 타락해로 영적으로 죽어 있었는데 바로 주 예수를 믿을 때 죄사함 받고 성령이 우리의 죽은 영을 살리시죠. 그것을 거듭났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듭난 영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제 사람은 그 거듭난 사람의 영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 관점이 이것이 옳은가, 이것이 틀린가, 이런 생각에 붙잡혀 있죠. 그래서 이것이 옳다고 생각이 들면 그것은 우리가 해야 된다, 이것은 그릇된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이것은 해서는 안 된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삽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믿음의 길은 아닙니다. 믿음의 길은 아니죠. 우리가 창세기 2장에 보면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었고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선과 악은 같은 나무죠. 같은 나무. 옳고 그름은 같은 부류에 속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바로 생명나무를 취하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타락했다는 것은 항상 선악적인 옳고 그름적인 판단 가운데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타락해서 자기 중심적이 됐기 때문에 나한테 좋으면 옳은 것이고 나한테 손해와 어려움이 되면 나쁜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기준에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을 갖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이죠. 어쩌든지 보통 사람들은 옳고 그름, 옳은 것은 해야 되고 잘못된 것은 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갖지만 이것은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의 길은 아니죠. 그것은 사실 종교의 길이고 그것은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윤리와 도덕의 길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종교의 길을 가고 윤리와 도덕의 길을 간다면 하나님 그리스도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그리스도가 필요 없습니다. 뭐 그분 없어도 윤리적으로 따라 살면 되고 도덕적으로 따라 살면 되고 종교적으로 따라 살면 되지, 살아계신 우리 그리스도 그분이 왜 필요합니까? 다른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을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는 길은 종교와 다른 것이다. 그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거듭난 영 안에 그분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 안에서 사느냐 혼 안에서 사느냐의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처음부터 제대로 하려면 신앙생활은 내가 거듭난 영 안에서 생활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 혼 안에서 내 옳고 그름을 따라 행하는 것이 분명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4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우리가 구원받고 나서 우리는 어떠한 생활을 하는 것인가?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그 성령이 바로 우리 거듭난 영 안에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혼 안에서 나를 사는지 영 안에서 계신 그리스도를 사는지 이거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과 이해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종교가 많죠. 그러면 다 종교 가진 사람도 다 하나님이 동일하게 구원으로 인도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내가 혼 안에서 나를 사는지 영 안에서 그리스도를 사는지 분명히 알아야 되고, 하나님 이 마지막 시대에 이렇게 합당하게 영이신 하나님을 따라 살 수 있는 자를 찾고 계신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영을 따라 사는 것을 회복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혼과 영을 찔러 쪼개 구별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확실히 알아야 내가 혼 안에 있는지 영으로 사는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려면 내가 지금 혼 안에서 사는지 영 안에서 사는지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 영을 훈련하는 생활이죠.
훈련하는 생활. 우리가 경건을 훈련하라. 이 뜻은 우리의 영을 훈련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위해서도 이렇게 헬스클럽에 가서 나름대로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죠. 이것은 뭐예요? 우리의 체력을, 우리의 몸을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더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우리의 영인데 우리 영을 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일, 내가 영으로 하고 있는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의 대화, 행동, 모든 일들이 내가 어디서 하고 있는가, 이것이 영으로 하고 있는가, 내 스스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한 번쯤 항상 여러분들이 돌이킬 필요가 있는 줄 믿습니다. 실제로 저도 많은 성도들에게 영을 따라 살아라, 영을 따라 살으라고 강조를 진짜 많이 하지만 저도 영을 따라 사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왜? 우리는 혼란에서 태어났어요. 우리는 혼란에서 계속 초등학교부터 계속 교육을 대학교까지 계속 그렇게 받아왔어요. 우리는 혼으로 사는 것이 너무나 익숙합니다. 진짜 익숙합니다. 그냥 우리는 그냥 살면 혼으로 삽니다. 그러나 영으로 돌이키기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아, 나에게 거듭난 영이 있구나. 그 영 안에 성령이 계시니까 이 영을 따라 살아야 되는구나. 이런 인식을 우리가 갖고 주의를 하지만 또 깜빡하면, 우리가 깨어있지 않고 기도할 마음이 없으면 우리는 다 혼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혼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영 안에 있어야 되는데 깨어있고 내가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주 예수를 부르 기도, 이거 이렇게 깨어있지 않으면 다시 우리는 혼으로 미끄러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야, 이것을 우리가 진짜 어떻게 훈련할 필요가 있다. 이것이 사실 참된 믿음이고 승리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영으로 살기 위해서 혼으로 미끄러지지 않게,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는 야, 내가 영 안에 있는가? 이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을 좀 해봐야 돼요. 아, 내가 이것이 영 안에서 행하고 있는가? 내 행동이, 내 말이 영 안에서 하고 있는가? 오늘 주제가 뭐예요? 어떻게 영을 따라 사는 걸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그런 인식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순간순간 나는 영 안에 있는가? 근데 사실 사람들이 영에 대한 실체를 만지기가 쉽지 않죠. 나에게 거듭난 영이 있다 그러지만 거듭난 영은 사실 이 혼의 가장 깊은 곳에 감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 영은 혼에 이렇게 덮여져 있죠. 덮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이렇게 깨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죠. 우리의 혼이, 우리가 사람이 깨어지면 그 안에 깊은 곳에서 이제는 영이 흘러나올 기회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그냥 뜨겁게 기도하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의 영이 열리고 해방돼야 진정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진짜 자신의 깊은 곳을 하나님께 또 사람들에게 열 수 있을 때 그 사람은 진짜 승리자입니다. 나 자신을 어떻게 이기냐? 내가 나의 깊은 곳을 열 수 있는 사람들이 진짜 이기는 자고 승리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항상 영을 따라 살아야 되는구나. 이러한 인식이 여러분들 안에 있어야 돼요. 영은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있다. 내가 무엇을 해도 진짜 깊은 내 자신을 통해서 모든 것을 말하고 행동하자. 실제로 우리가, 저도 그렇지만 이렇게 기도할 때 보면 가장 많이 기도가, 저도 그냥 여러분도 그냥 기도하잖아요. 기도할 때 어떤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막상 기도하려면 내가 또 영 안에서 살지 못하고 혼으로 많이 살아. 이것을 자백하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어떤 하나님께 구하는 것보다도 자백의 기도가 많지. 하나님, 오늘도 깜빡해서 또 영으로 사는 것을 또 잃어버렸습니다. 또 오랫동안 잠시 동안 또 영으로 돌이키지 못하고 또 내 생각으로 내 감정으로, 사람은 조금만 신나도요, 기쁨이 조금만 넘쳐도 금방 내 자신 혼으로 돌이킵니다. 왜? 우리 혼은 우리의 어떤 지정의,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 혼은. 그래서 우리가 생각이 좀 깊어져도 우리는 사실 혼 안에 사는 사람. 뭐 어떤 사료가 깊다, 생각이 깊다, 뭐 좋은 것 같지만 사실 믿음하고는 별로, 사람이 똑똑한 사람들은 잘 하나님을 체험하기 쉽지 않습니다. 왜? 늘 자기 생각 안에 있어요. 내 생각이 맞으니까. 그래서 혼으로 사는 것이요. 근데 사실 우리 사람이 타락한 혼들도 많이 삐뚤어져 있죠. 그 다음에 감정도, 여자분들은 감정이 아주 예민한데 감정의 기복이 심하면 영으로 돌이키기 쉽지 않습니다. 또 의지, 결단력이 강하고 고집이 센 사람들도 하나님을 그렇게 체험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 진짜 하나님을 체험하려면 우리 자신을 부인해야 된다고 성경은 계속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단은 어찌하든지 사람이 영으로 돌이키지 못하도록 역사합니다. 항상 혼으로 살도록 역사해요. 근데 사람이, 이 사단이 혼을 더럽히는 방법이 보통 두 가지가 있다고 말해요. 하나는 종교적인 영역이죠. 초자연적인. 그래서 뭐 불교, 뭐 힌두교, 뭐 회교도 많은 종교를 만들어서 어떤 영적인 실체를 사람의 혼을 통해서 접촉하려고 자꾸만 이렇게 만듭니다. 종교죠, 종교. 영적인 어떤 존재를 자기의 혼을 통해서 자꾸만 만나려니까 우리의 혼이 더럽혀지고 잘못된 거예요. 그럴 때 사람은 참된 하나님을 못 만나죠. 혼이 더럽혀지니까. 또 하나는 이 세상의 어떤 교육과 문화의 체계죠. 이 세상에서 계속 교육을 시키고 어떤 문화에 우리 적셔져 있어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사람들은 그 초등학교부터 계속 교육을 받기 때문에 그런 교육이 발달된 최고의 교육을 철학이라고 말해요. 뭐 사상이죠, 사상. 뭐 우리 뭐 특별히 요즘은 사람들이 옛날엔 관심이 없어서 요즘에 한 10년 전부터는 사람들이 어떤 정치적인 어떤 사상에 관심이 많아요. 뭐 보수다 진보다 그러면서 사람이 짝짝 갈라지죠. 이러한 사상, 문화, 이것은 사람의 혼을 더럽혀서 이러한 철학이나 어떤 사상에 붙잡힌 사람들은요, 예수 잘 못 믿습니다. 보수에 아주 심취된 사람, 또 진보에 심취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어요. 그들은 그게 하나님이에요. 그러면서 그들의 혼을 장악했죠. 우리 교회도 어떤 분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목사님, 저 교회 떠나겠습니다. 왜요? 그러니까 이걸 다른 얘기가 아니야. 어떤 목사님이 대한민국의 어떤 정치를 위해서, 남북 통일을 위해서 또 주사파 공산당을 대적하고 그런 일을 많이 하시는데 저기는 자기는 거기에 관심이 많고 우리 교회는 그런 얘기를 한 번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뭐 그냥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은 저도 있죠. 다 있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또 이 땅에 교회도 많이 있는데. 그런데 그냥 그런 어떤 사상에 철학에 그런 국가 안에 붙잡히면 진짜 중요한 그리스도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 혼이 더럽혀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무서운 것이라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것은 다 사단의 전략입니다. 다른 종교로 사람을 혼을 타락시키고 혼을 더럽혀도 하나님 못 만나게 하고, 아니면 사상과 문화. 요즘에 아이들은 최고의 관심이 뭐예요? 그냥 유튜브, 게임, 오락, 늘 그런 거에 다 붙잡혀 있죠. 다 혼이 더럽혀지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겁니다. 사단은 이런 걸 통해서 혼으로 살도록 우리를 자극하죠. 그러나 우리에게 거듭난 영이 있는 걸 분명히 알고 여러분들이 영으로 사는 기본 인식을 분명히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내가 혼 안에서 나를 사는지 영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사는지 거기에 대한 분명한 인식과 깨달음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을 훈련한 것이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유 세상 문화가 좋지 않냐, 뭐 여러분들이 어떤 운동을 한다, 이거 좋지요. 운동하는 거 좋은데 운동을 할 때도 어떻게 영 안에서 해야겠다. 영을 훈련시키면서 내가 운동해, 이런 마음이 꼭 있어야 돼. 무엇 사람들. 또 여러분들이 어떤 취미생활 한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취미생활 하면서 영을 훈련할 수 있으면 하십시오. 영을 훈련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뭐 우리는 술을 좋아한다, 술을 먹으면서 영을 훈련할 수 있으면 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뭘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영 안에서 그것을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 영 안에서 모든 것을 해야 된다. 사람들과의 만남, 대화, 행동, 일, 이런 것들도 영 안에서 할 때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련돼 있고 하나님을 누리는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영과 혼을 분명히 차이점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한번 말씀을 찾아보니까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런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제가 아까 이거 저장을 안 했더니 안 나오나 봐요. <laughs> 여기 보니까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2장 14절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써 있어요. 육에 속한 사람은, 한번 따라할까요? 육에 속한 사람은.
육에 속한 사람은.
근데 육에 속한 사람이 무엇인가? 우리 한국말은 육에 속한 사람이라고 번역돼 있어요. 근데 원어에 보면 우리가 조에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하나님께 속한 조에는 그냥 조에라고 표현해, 헬라어. 근데 우리 혼의 단어가 원래 ψυχή라는 단어예요. 근데 여기에 육에 속한 사람의 원어에 보니까 ψυχικός, ψυχικός. 그러니까 이것은 육에 속한 사람은 혼적인 사람은 이런 뜻입니다. 정확하게 번역이. 그러니까 혼적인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혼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육에 속한 사람은 이 단어가 뭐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혼에 속한 사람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혼으로 태어나죠. 혼, 거기에 몸을 갖고 있고 또 영을 갖고 있지만 혼에, 우리 보통 자연인이라고 번역도 해요. 거듭나지 못한, 더 현대인 성경은 이렇게 써 있어요. 현대인 성경을 보니까 거듭나지 못한 사람, 자연인은 하나님의 성령이 주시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현대인 성경이라서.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 아주 거듭나지 못한 것은 혼적인 사람은요. 혼적인 사람은 성령을 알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혼과 영을 구별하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영과 혼을 구별할 수 있어요.
원래 뒤에 보면 관절과 골수, 이게 사실이야. 우리 무릎도 있고, 무릎 같은데 사람 무릎에 나이가 많으면 아프잖아요. 무릎에 보면 거기에 그냥 관절이 있고 거기에 그냥 골수들이 같이 섞여 있어갖고 그것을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장들이 어떤 짐승을 잡아와서 이것을 이제 각을 뜰 때 아주 좌우의 날성 칼로 진짜 그것을 이렇게 칼로 깊이 해갖고 관절 골수를 찔러갖고 쪼개갖고 구별을 시킵니다. 실제로. 그런 것처럼 하나님 말씀만이 영과 혼을 구별할 수 있게 한다. 왜? 우리의 영은 혼의 껍데기로 꽉 덮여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영으로 돌이키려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혼적인 것을 도려내야지 참된 그 영의 몸을 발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깊이 깨닫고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영을 따라 살려면 기본적으로 혼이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혼을 부인해야 돼요. 혼을 거부해야 영이 나오고 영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혼을 부인하는 것은 되게 중요합니다. 성경은 계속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항상 복음서에서 보면 너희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가 뭡니까? 우리 자아죠. 자아. 그게 뭐예요? 우리 혼을 다른 말로 우리 자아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해야 주님을 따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주님이 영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아를 부인하는 거, 혼을 부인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아라는 단어, 목숨이라는 단어를 성경이 계속 말씀합니다. 안 나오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10장에 보니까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주님께서 말하죠. 주님을 따를 때 자기 목숨을 얻는 자, 내 혼을 지키려고 사는 자는 결국 나중에 이 혼의 죽음을 갖게 될 거야. 고통을 당할 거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 자기 목숨이 뭐니까 우리 혼을 지키려면 사람들은 다 이 땅에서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살죠. 근데 그것은 신앙과는 별개의 문제라는 거야. 그래서 목숨을 지키는 자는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나중에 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같은 방향으로 16장 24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한 것. 자기가 뭡니까? 우리 혼, 우리의 목숨, 우리 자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영을 따라 살려면 기본적인 원칙이 내 자신을, 혼을, 내 목숨을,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을 버려야 된다.
혼을 부인하면 결국 우리에게 뭐가 남아요? 영밖에 안 남아요. 그러니까 이 혼은 아까 말했죠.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려면 내 생각을 내려놓고 자꾸만 내 생각 붙잡지 말고 내 감정, 내가 저 사람 좋아, 난 저 사람 싫어, 이런 감정도 내려놓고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 내 의지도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진짜 순수한 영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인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혼을 부인하는 것은 나를 부인한다. 이것은 내 생각을 내가 어떻게 해요? 내려놓는 것이에요. 내 감정도 내가 좋고 나쁜 거 그런 거. 보통 사람들은 난 저 사람 싫어. 그래서 뭐야? 자기 감정이죠, 감정. 그러나 내가 이런 내 감정을 포기하면 우리는 그 사람을 영적으로 사랑할 수 있을 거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누굴 사랑해요. 인간적인 애정으로 사랑하죠. 진짜 우리가 그런 인간적인 애정을 내려놓으면 우리는 진짜 아가페적인 영적인 사랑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혼을 부인한다는 것은 내 생각을, 내 감정과 내 의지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사실 배워야 되죠. 근데 사실 안 되죠. 내 생각을 포기하고 내 감정을 포기하고 내 의지를 포기하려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과 환난을 주실 때가 많죠. 큰 고난과 환난을 갖게 되면 내 뜻대로 안 돼요. 내 지혜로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한테 나와서 하나님, 내가 회개합니다. 내 뜻대로 살아온 거, 내 고집대로, 내 느낌대로 살아온 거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깨트리죠. 자아를 깨트리는 거예요. 뭐 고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이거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혼을 깨트리는 거. 내 생각을 부인하고 감정과 의지를 부인하게 만들고, 그러면 오직 하나님의 영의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영을 따라 살려면 혼이 부인돼야 되는구나. 내가 왜 고난받나? 내 자신을 신뢰하고 믿는 것을 믿지 못하도록, 혼을 부인하도록, 혼을 신뢰하지 않도록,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따르도록 하나님 고난과 환난을 주. 이것을 빨리 깨달으면 축복이 있어요. 이것이 잘 안 깨달아지면 고난이 세게 오죠. 계속 나오고 하나님과 우리하고 싸우면 결국 하나님 이깁니다. 그래서 다들 나중에 이렇게 뭐 찬양가사 있잖아. 천부여 의지 없어 손 들고 나온다. 천부여 의지 없어 손 들고 나오는 거야. 내 생각도 포기하고 내 감정도 포기하고 내 의지도 포기합니다. 우리 조영기 목사님이 많아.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뭐 흥하든지 쇠하든지 나는 모르겠어요. 주님의 뜻대로. 이것이 뭐예요? 혼이 부인된 사람. 그럴 때 그 사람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생각에 속한 사람들은 혼적인 사람이에요. 감정이 많은 사람들도 혼적인 사람입니다. 의지 결단력이 세고 이런 분들도 사실 혼적인 사람이에요. 생각, 감정, 의지, 이것이 혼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처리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자아를 이렇게 부인할 때, 혼을 부인할 때 우리는 영의 실체를 맛보게 돼요. 그럴 때, 아, 영. 그래서 우리가 사실 나는 통성기도를 한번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그냥 영의 실체를 한번 체험할 수 있도록 막 우리가 쫙 이렇게 기도를 시키는데, 이게 혼적인 사람들은요, 아, 저렇게 무식하게 꼭 하나님은 뭐 귀머거리도 아닌데 뭐 저렇게 막 소리 질러서 기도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반감하는 사람도 많죠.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많죠. 저도 옛날에 교회를 할 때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떤 목사님. 저도 그런 체험을 했죠. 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말씀을 전하다가 처음에 교회 나온 사람들이 선교지도 그래요. 선교지도 하나님 말씀을 잘 설명하고 깨닫게 하니까, 야, 이거 놀란 말씀, 이런 말씀도 있구나 하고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이 선교사님이 이제 말씀이 끝나고 나서 그냥 찬양을 하고 가더니 기도하자 그러더니 막 쫙 막 소리를 막 지르고 이상한 소리를 막 하니까 미쳤다, 여기 문제가 있다. 그래갖고 나중에 안 나와요. 물어봤죠. 해봤어. 왜 안 왔냐, 안 나오냐 그러니까, 아, 이게 말씀을 들을 때는 뭐 깨달음도 있고 은혜가 있는데 기도할 때 보니까 조금 정신 나간 사람 같다. 그래갖고, 아, 그러니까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어떻게 할 것인가. 왜 대부분 사람들은 막 뜨겁게 기도하고 싫어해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요, 그냥 말씀을 싹 전하고 마무리 기도하고 헌금하고, 이제 기도할 사람은 갈 사람은 가고 기도할 사람은 따로 기도하는 교회도 많아. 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싫어하니까 기도하는 거. 실제로 그냥 우아하게 예배를 드리고 싶은 가지가 그냥 어떤 문화처럼 그냥 딱 이렇게 드리고, 그냥 아, 오늘 드디어 하나님한테 이렇게 왔다 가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하나님 만나고 안 나오는 거야. 교회 왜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안 나오면 찜찜해서 나온대. 안 나오니까 교회 마음이 찜찜해서 못 살겠대. 그래서 교회 왜 나오니까 뭐 예수는 믿고 하나님 사랑해서가 아니라 뭐예요? 찜찜해서 교회를 나온다는 사람이 많아. 얼마나 종교적입니까? 그런 사람들이 교회 기도를 좋아하지 않죠. 교회 다 싫어하니까. 어쩌든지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아를 벗어버리고 영에 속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거듭난 영을 주셨고, 이제 우리 거듭난 영 안에는 혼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우리 혼이 이렇게 깨어지고 부인될 때 그 성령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영과 혼을 분별해서 영의 사람, 생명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깊은 곳을 열어드립니다. 깊은 곳을 열어 주님을 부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